샬로리.
아야! 안 돼요, 초롱. 저리 가. 저리 가요. 저리 가요. 안 돼, 다쳐, 바보야.
조롱이 안 돼. <laughs>
<laughs>
이, 도, 이 영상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꼭 우리 팀의 초롱이한테, 초로롱님한테 얘기하는 줄 알겠다.
아, 맛있다.
너 왜 여기서 끼를 부려?
반려견 키우시는 분 엄청 많아요, 여기. 응.
<laughs>
<laughs> 음, 맛있다.
아, 니들은 왜 총으로 왜 그 메르시 가슴 쿡쿡 찔러?
진짜?
아닌데? 미는 건데?
왜 그랬어? 왜 그랬어? 너무해.
미는 거예요.
가슴 없는 애 걔- 계속 건들지 마. 더 작아져.
어, 메르시 딱 있는데?
헐. 이 영상은 십구 금입니다.
아, 아, 그렇네. 녹화하고 있었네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
그럴 수 있지.
아, 저기 메르시가 딱총싸.
네? 그러니까 저판 지겠다.
대단한 메르시네. 내가 아까, 아까 메르시로 킬금 먹었어.
어, <laughs> 전 미친 거 아니야? 급한 진 거 아니야, 혹시?
이겼어요.
아, 진짜? 어떻게? 어떻게 하면 메르시를 피금을 먹어?
그때 나 장, 그거 할 때 삼, 나 삼금이었는데?
아,
그 판 때. 누구, 누구 했더라?
애기 때문에 이거 힐을 못했어. 희지야, 뒤로 가면 죽는다. 살려주세요.
아.
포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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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. 나 이번 판 왜 이렇게 못하냐?
어, 내가 먹었어. 바본가 봐.
정면에 없네.
저 공 찼어요.
아, 너무,
그냥 가요. 라인님. 연님. 어, 씨. 아, 내가 죽었어. 빵 먹을 타임.
아, 뒤에. 리퍼 너무 세.
뭔가 랩 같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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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메르시가 빨대까지 꽂아.
나, 맛.
아, 짜증나.
아하, 저거를.
응.
어떻게 죽- 죽일 수도 없고. 어, 죽었네.
죽여버려요.
<laughs> 죽여버려.
짜증나. 뭔 소리야? 아, 초롱 아닙니다. 초롱 아니야. 초롱이 안 지죠?
보드콜리님 강아지였나봐. 지금 보드콜리님 게임을 못하고 죽어버려서 궁 쓰고.
뭐야, 아가 왜 울었지?
다리 지 혼자 어디 껴놓고
헐.
하더니.
언님 죽여버려. 아, 또 궁이야. 미쳤나봐, 얘.
뭘 하지?
째고 있었는데, 아,
강아지가 진짜 충견이다. 거기서 궁 쓰지 말라고 그런 거였어. 강아지가. 거기 궁 타이밍 아니라고.
하지마, 초롱아.
어, 나, 아, 나 궁 썼네?
예. 아까 궁 쓰고 죽은 거 가만히 서 있었던 거야. 강아지가 울 때.
응, 응.
나이스 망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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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내가 한조를 잡, 네, 잡았다.
라인, 라인 피 없어요.
응, 안 돼. 응. 아파. 살려주세요.
거점 리퍼. 딸피.
어, 공조심.
하하.
공조심. 공조심해요.
리퍼, 리퍼, 리퍼 반피, 리퍼 반피.
메르시. 아, 세질 good.
하하하.
아니. 그만해.
디바 하향, 하향 패치 되기 전에 마음껏 즐겨요.
아, 디바 하향된대요? 근데 왜 메르시는 안 되지?
매트릭스가 좀 짧아질 것 같아.
디바가 왜 하양이 되지?
메르시, 메르시도 딱총 좀 조금 강화시켜줬으면 좋겠다.
근데 매트릭스 너프 먹은 거지 않아요?
음.
원래 그거 쿨 타임이 삼 초였는데 지금 오 초잖아.
그건 나, 그런 건 난 잘 모르겠고. 하여튼 시간은 매트릭스의 시간이 한 절반으로 준, 준다는 계산이 나오더라고.
뒤에 트레 있어요. 이 드러나 거기, 거기, 그쪽에 트레. 아야!
리퍼 있어요, 거기. 콜리님.
나이스 일 인궁. <laughs>
안 죽었다, 새끼야!
네, 죽여버려! 나이스!
누가 밀었어요, 화물?
연대인 이미.
위에 정크 있다. 그 화물, 쟤네 화물 신경 안 쓰고 우리한테 붙어있던 거야?
걔는 화물 안
이상한 일이네.
그렇지, 씨.
뭐야, 저기 뭔 소리야. 빨리 도망가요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거기 그거 있는데. 정크?
너무 쉽게 이기는 거 아니야, 지금?
뒤에 술 한 잔.
우리?
피 없어. 뒤에 술 한 잔.
어떻게 딱?
오, thank you very.
이 층 궁각, 궁각 보는 것 같은데?
누구야?
오케이.
리퍼?
저, 나 궁이 없, 그거 없는데?
비용.
Heal, heal, heal. 아,
빠가사리.
나 궁 쳤어요. 뒤에 메르시!
메르시, 메르시.
뒤에 메르시.
아, 바스나, 이거,
쟤네 저기 앉아있으면 뭐해?
에, 정면에 바스티온 조심하세요.
저거, 어.
히로 아까 뭐 가던.
우리에겐 연님이 있으니까.
아, 나 왜 이걸 제압당하냐. 아.
메르시는 왜 죽어?
아이씨.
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진짜 빨리 타! 나이스.
나 끝났어?
나이스.
나이스.
이겼다.
아이고, 마지막 리퍼 멋있네. 수고했습니다.
아, 쟤 잘하긴 했지. 집에 잘 다녀오세요.
아, 아쉽네. 파츠가 우리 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
<laughs> 도망가는 거 봐. 저는 자리 옮기고 올게요.
네.
엥.
하나만 올려주고 가요. 하나만 올려주고 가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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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뭐, 뭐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요요요 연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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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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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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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연연.
아, 누구야?
누구야?
<laughs>